선영아, 나 너무 늦었지? 야, 무슨 꼭두 새벽부터 미팅이야. 어머, 야, 주말에 10시면 꼭두 새벽이거든? 나 화장도 못하고 왔는데. 화장품 다 갖고 여기 있다. 무슨 소리야. 나는 요즘 이 세 개로 매일 화장하는데 내가 이 세 가지로 풀 메이크업이 가능하다는 걸 너한테 보여줄게. 우선 이건 올웨이즈 트리플 비비라는 건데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고 미백, 주름, 영양까지 다 챙겨주니까 기초를 튼튼히 하지 않아도 안심이 된다고. 근데 넌 메이크업 베이스 바를 때 뭘로 발라? 손? 브러쉬? 아니면 스펀지? 스펀지는 매트하지만 커버력이 있고 손은 손의 온도 때문에 밀착력이 생겨. 그리고 오늘 쓸 브러쉬는 얇게 발리지만 촉촉하게 발리지. 이 제품은 워낙 발림성도 좋고 커버력이 좋아서 내 얼굴에 기미나 잡티나 붉은기를 완전히 가려줄 수 있거든. 혹시 도드라지는 잡티는 컨실러를 사용하지 않고 손등에 남은 비비로 이렇게 톡톡톡톡 가려주면 돼. 비비는 짜는 뒤에 훨씬 더 큰 밀착력이 생기는 거거든. 어우, 야, 시간 없다. 아이라이너. 아이라이너를 바르기 전에 눈두덩이 위에 티슈로 한번 찍어서 유분기를 없애주는 게 좋아. 그게 화장을 훨씬 더 오래 지속할 수가 있거든. 이 아이라이너는 올웨이즈 타투 듀얼 아이라이너야. 한쪽에는 붓 타입이고 한쪽에는 섀도우 타입으로 돼 있어. 붓 타입은 깔끔한 라이너를 그릴 때 쓰고 섀도우 타입은 간단한 세미 스모키를 할 때 쓰는 거지. 그지? 그리고 마지막은 이 올웨이즈 키스 립글로즈야. 이 립글로즈는 너무 촉촉하고 발림성이 좋아. 게다가 끈적이지 않는다니까? 그리고 볼터치나 섀도우로까지 쓸 수 있으니까 완전 좋지. 엄청 공들여서 화장한 것 같지? 내가 여기 있는 수분을 다 빨아들인 것 같지 않아? 난 오늘 밖에 나가지 말아야겠다. 밖에 나가면 남자들이 다 내 피부가 너무 반짝반짝거려서 다들 나만 쳐다볼 것 같아. 미안. 아, 야, 근데 사람들 왜 이렇게 약속 시간을 못 지키는 거야? 나 혹시 메이크업 1분 만에 했니?